오, 노트북 왔다. 오, 노트북, 노트북. 와, 씨, 노트북. 와, 씨. 어? 뭐야 이거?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니, 그 노트북 산 사람인데요.
아, 노트북 산 사람이구나.
아니, 노트북 주문했는데 노트하고 저 책밖에 없는데요?
왜 맞잖아, 노트북. 책이 역으로 북이니까 노트북 맞잖아, 이 자식아.
아, 노트하고 책이니까 노트북 맞네. 그럼 내가 이 책으로 너 X나 패면 패북이겠네? 내가 너 패북하러 갈 거야, 이 개야.
와봐, 와봐. 그럼 내가 쳐줄게. 나 치면 우린 패친인가? <laughs>
이 사기꾼 새끼야. 아유, 진짜. 오, 파라솔. 와, 파라솔 왔다. 야. 파라솔 왔다. 파라솔. 에? 뭐야 이거? 네. 오, 오, 나이키, 나이키. 오, 와, 나이키. 와, 야, 씨. 와, 드디어 왔어. 어? 뭐야 이거? 어, 여보세요? 아니, 나이키 그 구매한 사람인데요. 아니, 무슨 A4 용지밖에 안 오고 뭐예요?
나이키 맞잖아. 나이랑 키.
아, 네 나이가 28세네, 이 씨. 이 사기꾼 야.
왜 욕을 하고 그래? 내가 너 같은 X한테 욕 보니까 피똥 싸는 거 아니야? 피똥. 루이 피똥. 이것도 보내줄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 야, 그릇 왔다, 그릇 왔다, 그릇 왔어. 야, 씨. 그릇 왔다. 어? 여보세요? 예, 저 사기 그릇 구매자인데요. 아니, 무슨 종이로 된 그릇 같은 게 왔는데요?
어? 제대로 갔는데요? 제가 그릇으로 사기친 거니까 사기 그릇 맞잖아요.
네? 와, 컴퓨터 풀세트 왔다. 풀세트. 오우씨, 풀세트 왔어. 야, 이거 배틀그라운드 돌아가겠구만 이제. 야, 씨. 대박. 어우, 대박, 대박. 어? 뭐야 이거? 뭐야 진짜.